안녕하세요 여러분, 스타트업TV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2022년 7월에 꼭 알아야 될 소상공인 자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하고 이거는 꼭 알고 가자라는 중요한 자금의 키워드를 간단하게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지금 소상공인 받을 수 있는 자금들을 4가지 정도 저희 영상거를 준비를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받으신 것도 있고 하실 것도 있을 거예요. 여기에 이제 예외적인 걸로 한두 개까지 더해서 한 대여섯 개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상공인 손실보전금입니다. 소상공인 손실보전금 확인 지급은 많은 분들이 지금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사업이 7월 29일에 마감이 됩니다. 그리고 손실보전금은 매출이 감소된 기업, 그리고 방역조치를 받았던 기업들, 그리고 매출이 감소돼서 0원이지만 매입 자료가 있는 기업, 이런 기업들이 신청이 가능했죠. 7월 29일 이후로는 신청을 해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혹시 신청을 한번 해보시기를 바라며 매출 감소나 이런 근거가 명확하면 지금도 받으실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7월 달에는 오프라인 상담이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온라인으로 접수가 어려우신 분들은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에서 예약을 하시고 오프라인으로 가서 상담도 받고 접수도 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소상공인 손실보상금입니다. 오늘부터 이제 접수가 개시가 됐는데요. 2022년 1분기 1월 1일부터 3월 31일까지 해서 방역조치를 받았던 기업에게만 지원을 합니다. 손실보상금은 방역조치를 받았고 매출이 감소했고 방역조치를 받은 그런 기업들을 지원을 한다라고 볼 수 있고, 최소 금액은 100만 원, 최대 금액은 1억 원입니다. 요 1번과 2번이 다른 것은 손실보상금은 매출 감소가 확인되면 지급이 되지만 손실보상금 같은 경우는 방역조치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 그리고 단순 매출 감소가 아니라 나중에 월 일평균 손실액을 따로 계산을 해가지고 그 부분을 가지고 며칠 동안 방역조치를 했는지를 계산을 해서 줍니다. 즉 하루에 50만 원씩 손실이 났는데 20일 동안 방역조치를 했다. 그러면 1,000만 원을 지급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옆에 제가 신속하고 확인으로 이렇게 정리했는데 신속지급 같은 경우 요 손실보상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바로 계산이 됩니다. 왜냐하면 국세청 회계자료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바로 계산이 됩니다. 계산된 금액이 맞다 하신 분들은 바로 받으시면 되겠고, 확인지급 같은 경우 적게 받았다라고 판단될 수 있습니다. 내가 1,000만 원을 받아야 되는데 300만 원을 받았다라고 생각될 수 있죠. 그러면 추가적인 서류를 제출해서 좀 더 증액을 요청할 수도 있고요.
반대로 나는 손실보상금 대상자인데 데이터베이스에서 누락이 됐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확인 신청을 통해서 가게 됩니다. 확인 신청은 7월 5일부터 진행이 됩니다. 손실보상금, 손실보전금 이 1번과 2번의 자금은 중복해서 받을 수 있는 자금이라는 점, 그래서 하나만이 아니라 두 개를 다 받을 수 있는 점을 알아두시기 바라겠습니다. 세 번째로 저희가 최근에 올린 영상에서 희망플러스 특례보증이라는 자금이 있었죠. 희망플러스 특례보증은 중저신용증, 실은 어떻게 보면은 신용도가 높든 낮든 간에 다 지원이 되는데요. 신용등급이 744점 이하로 낮은 기업들은 기존에 1,000만 원을 줬습니다. 희망대출이라는 이름으로. 그리고 이제 중신용자도 1,000만 원. 그리고 이제 신용점수 920점 이상이 고신용자도 1,000만 원인데 만기랑 금리가 조금 다른 형태였었어요. 근데 이번에 희망플러스 특례보증이라는 상품이 나오면서 기존에 1,000만 원 받았던 분들은 1,000만 원을 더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00까지 받을 수가 있고, 기존에 못 받았던 분들은 그냥 크게 한 번에 2,000까지 받을 수가 있는 상품입니다. 신용도가 낮아도 아니면 어중간해도 받을 수 있다는 점, 또 높은 분들도 1,000만 원까지는 가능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희망플러스 특례보증 상품의 내역을 보면 계속적으로 사업을 하실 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제 폐업을 해야 되는데 기존의 보증 상품 때문에 폐업을 하게 되면 일시 원금과 이자를 갚아야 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일시적으로 원금과 이자를 갚기 어려운 분들이 있죠. 제가 폐업기업이라고 표현을 썼지만 이제 폐업을 해야 되는데 기존에 담보가 있고 원금과 이자를 갚기 힘든 분들을 위해서 원래 회사 명의 대출을 개인 명의 대출로 바꿔주는 브릿지 보증이라는 게 요 안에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폐업을 하고 싶은데 그동안 빚을 갚아야 돼서 폐업을 못 하셨던 분들은 브릿지 보증을 받으신 다음에 폐업을 하시면 개인 명의로 원금과 이자를 갚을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만기일도 연장이 되는 그런 내용을 볼 수 있어요. 계속 사업하실 분들은 이제 7월부터 신청을 하시면 되겠고, 폐업하는 기업들은 7월 18일부터 하시면 됩니다. 안 받으셨던 분들은 2천만 원까지, 1,000만 원 받으셨던 분들은 1,000만 원을 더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대출입니다. 3번의 희망 플러스 특례보증은 1번하고 2번은 무상으로 지원하는 거죠. 4번의 소상공인 새출발 기금은 지금 10월 달로 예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제 대출이 연체되거나 체납은 아니죠. 대출이 연체되신 가지고 이제 이거 정말 상환이 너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원금을 감면하거나 금리를 감면하거나 아니면 상환 기간을 10년에서 20년으로 길게 연장해주는 그런 자금이 10월 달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새출발 기금이라고 제가 묻긴 했는데 같은 유의 서비스로 지금 코로나로 이렇게 해제가 됐지만 다시 사업하려고 하니까 돈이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운전자금을 최대 1억 원까지 신용보증하고 기업은행에서 지급하는 사업이 10월에 나올 예정이고, 최저신용자, 그래서 신용이 너무 낮은 분들도 1,000만 원까지는 지원을 한다. 그래서 1,000만 원까지 지원을 하는데 첫년도는 15.9% 이자, 그 다음부터는 이자가 점차적으로 감면된다라고 해서 소상공인 새출발 기금이 되어 있습니다. 실은 이 외에도 다시 재창업을 할 경우에 5천만 원 정도의 융자를 한다든지 그런 플랜들이 차곡차곡 하나씩 준비될 예정입니다. 두리뭉실하게 엮었죠. 이 외에도 실은 여러 가지들이 조금은 더 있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기존에 하던 우리가 이제 사업자 대출, 창업자금이나 아니면 기업이 운전자금이 없어서 신용보증기금이나 신용보증재단에서 받는 그런 계속적인 융자들은 당연히 그런 상품으로 또 진행이 되고 있고요. 향후 새출발기금으로 묶었지만 몇 가지 상품들이 하반기에 좀 더 이어서 나올 걸로 보입니다. 아마 무상지원금은 손실보전금과 손실보상금, 그리고 대출 쪽으로 봤을 때는 희망플러스 특례보증, 새출발기금 크게 이렇게 네 가지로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고, 특히 희망플러스 특례보증은 금리가 1%대로 낮기 때문에 혹시 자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7월에 있는 네 가지 자금들 한번 살펴보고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자금들이 있으면 신청을 하셔서 잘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간단하게 정리했는데 한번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저희는 가끔씩 월별이나 주별로 한번 자금들이 많을 때 프리뷰를 한번 좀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7월달 장마고 더운데 힘듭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 힘내셔서 사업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타트업에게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더욱 자세한 정보는 네이버 카페 창업자금연구소를 확인해 주세요.